고데기 알려줘? 라데사?
클라우드비어님.
음.
알았어, 내가 알려줄게.
승리시 아나미.
어떻게 알려줄 건데?
어?
준느님 별풍선 다섯.
어, 직접 이렇게. 그, 이렇게 알려줄게. 나중에 그, 알려줄게.
나중에 어떻게 알려줄 건데?
헨쥐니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내 맘도 몰라주고 진짜.
캠 미리 다
원딜은 임튜브. 원딜은 누가 뭐라 해도 임튜브죠. 여보세요.
왜 이렇게 늦게 왔어?
라데사, 너 오늘 컨셉 상남자야?
아니, 상남자가 원래 나 이런데?
아, 그니까 오늘 좀 가오잡이가 컨셉이냐고. 맞춰줘?
아니, 나 원래 가오가 원래 그 잡는 게 아니고 잡힌 건데?
라데사 방 잡는
여수반반님 별
그래, 알겠어. 나 지금 LOL 그 업데이트 중이니까 좀 기다려줘.
아니야, 나 머리 어때?
스위튼 일당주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그냥 일단 봐볼게.
아, 이게 원래 고데기를 해야 되거든? 고데기 안 하고 이 정도야. 어때?
아, 라데사 근데 곰에 올려줘? 아니면은 내려줘?
아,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올리지 마, 올리지 마.
자,
올리면 너 진짜 가만 안 두겠어.
당근저아니아님.
가만 안 두면 어떻게 할 건데?
있어.
라데시 너?
나만의 그 방식.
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나만의 방식이 있어.
아니 근데 왜, <laughs> 왜, 너 머리 그 문희준 씨 머리 그거야?
아니, 이게 원래 고데기를 해야 되는데 너 고데기 잘 다뤄?
꼬마 배 물렸어.
어, 나 고데기 귀신이지.
아니, 이게 빗하고 고데기로 이렇게 하는 하, 하거든 원래?
자이언트 농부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내가 그걸 잘 못해.
어, 그러니까 뭐 한 건데? 파마를 푸른 거야?
파마를 푼 게 아니라 원래 내가 가는 바버샵이 있어.
여수반반님 별풍선 감사합니다.
바버샵 알아?
어, 알지, 나 공대 나와서.
그 바버샵에서 원래 그 갔는데 이어롱 이어롱 펌 맞죠 여러분들?
영구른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이어롱 펌을 했어.
고데기 해달라는 저의 큰 그림.
아이롱 펌이겠지.
근데 나 내, 아이롱 펌. 근데 아이롱 펌을 내가 했는데 너무 내 머리가 잘 먹은 거야.
저아니러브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어.
그래가지고 거기서 너무 과도하게 들어갔다고 좀 풀어주신다고 했어.
오차치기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그래서 서비스를 받은 건데 이렇게 했어.
고데기
고데기 집에 있긴 해? 있기는 있어?
고데기는 있지. 한 두 개 있어. 조그만 거하고 큰 거. 근데 내가 잘 못 다뤄.
여수반반
잘 이렇게 해봐. 그 유튜브 같은 데 쳐보면은 많이 나와 있어.
그래? 알겠어.
라데사 근데 아까 전에 뻐꾸기 다 날라가가지고 이쁜이 리액션 한 다음에 일본 방으로 어른이 갈 건데 왜 전화해서 그렇게 시크한 척 했냐니까?
아니, 난 뻐꾸기들이 그렇게 간 줄 몰랐어.
그러면은 방송에 와가지고 이렇게 전자녀 쏘면서 얘기해도 되는데 왜 이렇게 또 전화를 했어?
아, 나 그 별풍선 없어가지고.
라면 먹고 가.
근데 전화하면 안 돼?
아니 아니 되는데 그냥 방송을 둘 다 켜, 켜고 있는데 왜 전화했는지 그래 궁금해서 그랬지. 전화로 하고 싶다 했다고요?
하고 싶다가 아니라 그 신속 정확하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전화를 한 거예요.
백 개 던진다.
저댄나니아님 별
적그 적그. <laughs> 아니 근데 어제 왜 안함이라고 그렇게 인사하고 갔어? 너 그것 때문에 나 또 방송 켰을 때 힘들었잖아. 어? 왜 그랬어?
감사합니다. 잘못된 것 같은데.
아니, 그거 그냥 사람들이 그 나 처음에 그 무슨 뜻인지 모르고 그냥 한 거야.
해명해봐. 왜 그랬어?
아니 가자 관짝 말고 문자 보.
사람들이 무슨 뜻인지 모르고 얘기를 해갖고 내가 아남이 저요? 해가지고 한 거야 내가.
뭔지 몰랐다?
뭘 알아요?
별 밑줄 해는밤 밑줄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몰랐어요. 그러니까 모르면 모른갑다 하세요 여러분들. 아, 우리 또 외진님
아 근데 라데사 그 중요한 게 그 우리 그거 하- 언제 할 거야 합방? 너 그 동선 잘 짜고 있어?
너 그 뭐 로제 파스타 좋아해?
어, 나 <laughs> 좋아하지.
스팸 아나미님
라데사 너 파스타 만들 수 있어?
내가 그러면은 꽃게 넣어가지고 해줄게.
콜레라히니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나 집에 꽃게 있거든?
아, 너 파스타 만들어준다고? 그럼 우리 쿡방 하자, 쿡방.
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어때?
그럼 너 고데기 하는 법도 알려줘?
어, 내가 고데기 하는 법 알려줄게.
아 진짜 그럼 머리 이쁘게 해줘 나 그러면 앞에.
님 백 개.
아, 맞다. 아, 잠시만. 아, 나 한 판만 원딜 할게. 다음 판 너가 서포트해. 나 킬당 너 미션이 있어서 내가 킬 많이 먹어야 되거든. 그래, 너 하나은행 내가 근데 그 대회를 못 봤는데 그거 누구 때문에 이겼어?
음. 내 리더십이 승리를 견인했다고 볼 수 있지.
폰, 폰, 폰님. 아, 돈가스 때문에 이겼다고요? 어.
아니, 아니 돈가스가 근데 그게 진짜 스노우볼 굴러간 게 애들이 다 만족스러워했어. 메뉴 추천 좋았다 임아니.
고맙습니다.
추선마야? 쓰레쉬?
그걸 나한테 왜 물어봐? 아, 아, 아. 내 타곤산 두 개 먹어줘. 왜 하나밖에 없어?
아까 하나 먹었어. 뭐 얘네 그래도 거리 조절할 줄 아는데.
아, 이거 뭐, 뭐지? 어그로가 왜 이렇게 걸리지? 어.
내가 지냐? 지네 내가?
당연한 거 아니야? 넌 서폿이잖아.
나 이길 줄 알았어.
나 일부러 맞았어. 어?
피스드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판테온 Q 스킬 이름 맞추면 백 개.
와! 저라네!
이 새끼. 이 새끼 미친놈이네 이거?
난 안 죽어.
아 이 새끼 총을 나 바로 갈게.
싸워볼까? 지나? 와! 깜짝이야, 씨발!
어머머머머머. 뭐해?
아, 아, 여기 점화 맞고 죽었어. 아니, 근데 이거 저격 방풀이네. 잡아줘, 그냥.
아 이거 내가 저거 뒤로 숨어갖고 Q 안 맞았어야 되는데 방금 실수했다 그치?
막.
기다려 기다려. 아, 아, 나 초시계 있었는데. 아, 초시계 쓸걸. 벌써 됐어, 이거.
아칼리도 오는데? 와, 근데 우리 팀 뭐야, 합류.
와, 나이스. 나이스. 이발이 킬 먹어. 나이스!
아하! 와, 오른도 잘했다!
나이스! 임아니. 어, 나 라인 먹어? 넌 아니야?
그건 안 되지. 데리러 와.
미친놈이네. 나 없어? Q 없어?
응? 아, 아, 어, 뭐야? 어, 뭐야? 와, 뭐야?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와, 방금 전에 뭐야 끊는 거, 그거.
아, 이렇게 하는 거지 뭐.
그거 잡자.
뭐야? 솔라리? 나 없어?
응?
이만 이만이 더블유. 아, 빨려. 뭐 다 죽었어? 뭐야, 우리 왜 다 죽었어?
아칼리를 봤었어야 되는데. 아니, 근데 나 진짜 개 잘 컸어. 근데 진짜, 라데사 너 시야 점수는 진짜 쓰, 언제 봐도 쓰레기다.
아니 나 지금 시야 아니 퀘스트를 아직 못 깼어 그래.
와, 아칼리 너무 잘 컸어, 근데. 어허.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나이스! 아니 나이스! 갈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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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마 걸렸어, 샤발! 봐봐, 우리 정글 다 털리잖아.
내가 꼭 지켜줄게.
너가 와드 안 해줘가지고.
미안해. 그러니까 와드를 내가 박으려고 하는 타이밍에 싸워가지고 내가
너 그냥 교전 one tool이야, 진짜. 실망적이야.
미안.
아까 잘하면 뭐해. 너 지금 십 데스야, 십 데스.
뭐 하는 거야? 지금 카직스 지금 잘 걷는데 그거 빼먹으면 어떡해. 이거 와, 아래 와, 빨리 와.
알았어. 잡았다, 잡았다.
네?
궁, 궁, 궁! 노플, 노플. 오른 왜 궁 뿌 안 해? 어휴. 오른 궁 뿌 해! 오른 뭐해? 왜 궁 뿌 안 해? 노플인데? 저래서 바본가? 오른?
괜찮아, 우리 사용으로 굴리면 돼. 용 삼십 초. 나이스. 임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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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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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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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안 돼! 안 돼! 아! 너가 내 이름 불러가지고, 씨, 나 이길 줄 알고 너 앞으로 썼잖아. 아데사 이거 진다고 이런 식으로 하면.
아니, 너가 여기서 그렇게 했잖아. 그리고 왜 남 탓해.
그게 아니라 너가 여기에 왜 들어가?
임아니.
넌 카직스가 아니고 카, 뭐야 이거 쓰레쉬인데 왜 여기서 너가 이- 애쉬 암살을 노리냐고. 우리 아 우리 저쪽에 앞도 앞으로 뚫었는데 상대가 앞으로.
아니, 그거는 맞는데 이거랑 이거랑은 상관없잖아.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그건 맞지. 방금은 미안해.
그래. 알겠어. 나도 잘해볼게. 미안해.
응.
가자, 가자, 가자. 또 꼭 잡아.
오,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잡았다 잡았다. 뿌 뿌 뿌 뿌.
뿌뿌뿌뿌.
어.
어우, 병신이.
안현놈
잡았다 잡았다.
하이교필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아.
부부싸움은 칼로
됐다 이거.
아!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애쉬 십오 레벨. 어?
이런 미친놈. 시끄럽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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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럽어.
나이스, 나이스. 죽여, 족쳐! 샤발! 개새끼야!
아니 개새끼야 어디가?
아대사, 여기, 여기, 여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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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위로, 위로, 위로.
에, 아, 김어디? <laughs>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해?
뭐야, 아칼리 못 잡았어?
여기, 여기, 아칼리.
이거? 이, 아칼리 끌었어?
안 돼, 나 안 돼.
아, 뭐야, 나 죽었다.
아니! 아니, 이거 죽음의 그랩이었어, 방금. 아, 씨발.
뭐해, 임아니.
<laughs> 아니, 존나 괴물을 만들어놨어.
나이스.
잠깐만, 잠깐만, 나 빼봐, 빼봐. 나 집 갔다 올게. 나 집 가면 템 나오.
Nice. Nice. Nice, nice. 이거까지. 가가가가, nice. Nice! Nice! 이거 다 먹으면 돼. 나이스.
가봐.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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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나이스. 존나 잘 들어갔어. 나이스! 야, 칼리 끌었어. 나이스! 일로와, 이 개새끼야. Nice, nice, nice.
구오이님 별풍선 열 개
끝내자, 끝내자.
끝내자, 끝내자.
아, 기다려봐. 뒤에 아칼리. 끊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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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었어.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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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리 가자, 이리 가자, 이리 가자. 나이스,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와, 이만 이십일 킬. 오!
그럼 몇 개야? 사천, 사천이백 개?
와, 임아니 뭐야?
사천이백 개인가요? 와, 승리했다!
저아니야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떠나러 간다요.
와, 이십일 킬 뭐야?
와, 사천이백 개 먹, 라데사 준비됐어?
이백 개야?
사천이백 개 먹을 준비됐어?
진짜, 와.
구오.
아, 진짜 야무지게 먹어야 띠. 와, 임아니 진짜 뭐야?
아, 무지개 잘했다. 이
아, 왜